아, 탱커 형님 갑자기 왜 그러세요? 왜 삐지셨어요? 탱커 형님 삐지게 한 사람 내가 혼내줄게.
왜냐고요?
누구야? 누가 삐지겠어?
우리 신노스케가 에미가 없어서요. 예.
아, 내가 게임 끝나고 혼내줄게.
간겜 하죠.
어?
그냥 간겜해요.
제가 신노스케님 혼내드릴게요. 아, 나갔구나. <laughs> 아이, 뒤질래 너? 어? 야, 또 지기는 싫은가 보다. 야, 진짜 치졸하다 우리 라인. <laughs> 치졸하다 치졸해 우리 라인. 창피하다. 내가 다 창피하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 나머지 분들. 아, <laughs> 인간 쓰레기래. 야, 다이아 1 왔습니다. 행성이 진짜 살면서 처음으로 다이아 1에 와봤거든요. 자, 한 세 판만 내리 이겨보자. 야, 행성이 인생에 제가 볼 때 이번 시즌에 마스터 못 가잖아요? 다시는 없습니다. 어제 보시면은 제가 일단 주노만 했고요. 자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뭐 7연승에 3연승. 뭐 요새 좀 좋습니다 제가. 폼이 좋은가봐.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붙어야 돼. 야, 이거 내가 붙어? 야, 너는 왜 그래? 야, 이걸 같이 가려고. 아, 너무하네, 디바야. 아, 어? 아, 진짜. <laughs> 아, 디바 저거, 씨, 나 잡으려고 저렇게 몸 던지는 거 맞아? 시작이 나쁘다. 아, 아니, 근데, 그 행성이 실력이 올라간 것도 맞아. 보면 아시겠죠? <laughs> 아, 행성이 실력이 올라간 것도 맞는 것 같아. 마스터 구경 한번 해도 되잖아. 내가, 누가 마스터에 산다디? 구경 한번 해도 되잖아. 아, 까비. 나는 나이스요. 야, 이 정도면 꺼드럭대도 되잖아! 나이스! 아, 이 정도면 해도 되잖아! 예전에 그 풀따기 행성이가 아니란 말씀입니다. 아이고. 어어? 이거 생각보다 많이 밀린다, 그지? 와, 이걸 끝까지 밀려? 아, 조금 아쉽긴 했어. 아, 할만해, 할만해. 아니. 뭘 패작이야, 또.
아부하면은 무조건 이기는 거야? 아, 요새는 그런 논리가 좀 만연하게 펼쳐져 있네, 그지? 내가 진짜 아나 해가지고 알려드려야 되나? 아부가 무조건 답은 아니라는 걸 알려드려야 되나? 아, 여기 애들도 멘탈이 은근히 낮다니까? 의외로. 뭐 다이아 1, 뭐 다이아 1, 뭐 마스터 가도 달라질 것 같지 않아요? 그죠?
저기 신노스케님 리퍼나 쳐하죠? 하려나? 반게임 할까요?
아, 뭐 또 욕을 하고 그러냐. 아, 야, 어?
리퍼도 X같이 못하면서 왜 겐지를 하고 있는 거야?
야, 이 사람 거 끄자. 왜 그러는 거야? 저런 탱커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우리라도 멘탈 잡자. 야, 이 정도면 개 잘했지? 나이스! 이거지, 이거지. 얘들아, 멘탈만 좀 잡아봐, 제발. 멘탈 잡으면 이긴다. 다 이겨내야 되는 것들이야. 마스터가 만만해! 이거지! 이게 주노거든. 이게 주노거든요. 나이스! 나이스! 자, 우리 팀 멘탈만 안 터지면 이길 것 같아요. 지금 근데 멘탈 터지기 일보 직전이거든? 아, 우리 탱커 형님은 이미 터졌고, 아이, 아무리 잘해도 저렇게 말하면, 아유, 정이 안 가, 정이. 왜 상욕을 하고 그러냐, 그지? 그러니까 너무 이기고 싶으면은, 저럴 수 있는데, 게임할 때 기본적으로 매너가 조금 있어야 되긴 하잖아, 사실. 그지? 같이 하는 그건데. 근데, 나한테 중요한 건 지금 그게 아니야. 무슨 예절이고 뭐고 뭐가 중요해, 지금. 이기는 게 중요하지. 쌍욕을 해서라도 뭐, 어떻게 해서라도, <laughs> 야, 이길 수 있으면 이기자. 화이팅! 어떻게든 이기자. 괜찮, 괜찮. 와, 이거 안 맞았다, 다행. 나이스! 야, 이거는, 야, 거의 다 이겼다, 그지? 나이스. 야! 야, 똥 참아! 야! 야, 똥은 한, 3시간 참아도 사람 안 죽어. 똥은, 야, 똥은 좀 참아라. 급 물똥 아니면 참아. 아니면은, 여러분들 이거 좀 더러운 얘기긴 한데, 싸서 말려. 어우, 씨.
아, 우리 탱커 삐진 거야? 아, 우리 탱커 삐졌어? 왜? 야, 이 중요한 시점에 삐진다고? 야, 탱커 없이 이겨보자. 탱커 없이 이기면 돼. 왜 그러는 거지? 아, 탱커 형님 갑자기 왜 그러세요? 왜 삐지셨어요? 어? 탱커 형님 삐지게 한 사람 내가 혼내줄게.
왜냐고요?
누구야? 누가 삐지겠어?
우리 신노스케가 AP가 없어서요.
아, 그래서요?
예.
내가 게임 끝나고 혼내줄게.
감겜하죠?
어?
그냥 감겜해요.
아니야.
알아서 캐리해주겠지.
아니야.
캐리해, 씨발.
아, 이번 판 이기고 다음 게임 하면 되잖아요.
까세요.
귀여운 저를 봐서라도 한 번만. 한 번만요. 네. 부탁입니다. 제가 신노스케님 혼내드릴게요. 아, 나갔구나. <laughs> 아이, 뒤질래 너? 어? 아, 멘탈하고는 씨. 아, 탱커 멘탈 진짜 씨. 그냥 주먹으로 그냥 명치를 그냥. 어? 아, 진짜. 마음을 왜 저렇게 쓰나 몰라, 그지? 야, 어떻게든 설득하려 그랬는데 실패했다. 미안하다, 얘들아. <laughs> 어떻게든 설득 한번 해볼라 했는데 안 되네. 아, 까비. 야, 또 지기는 싫은가 보다. 야, 진짜 치졸하다, 우리 라인. 치졸 그 자체, 나이스. <laughs> 치졸하다, 치졸해, 우리 라인. 창피하다. 내가 다 창피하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, 나머지 분들. 아, 치졸하다. 라인아. 진짜 치졸하다. 아유. <laughs> 아, 인간 쓰레기래. 야, 어쨌든 이겼다. 나이스. 이걸 이겼다. 야, 아니, 근데, 아니, 왜 저 타이밍에 삐지는 거야? 삐지려면 좀 빨리 삐지던가? 어우, 씨. 나, 씨, 어우, 씨, 심장 터지는 줄 알았네.
나이수 나이수.
아, 나이스, 나이스. 감사합니다.
아, 일단 안 만나기 좀 할게요. 아니, 왜 이렇게 멘탈이 약한 거야? 야, 저 멘탈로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어? 어? <laughs> 아니, 씨. 아니, 왜 이렇게 치졸해? 아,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지금 다 발악하는데. 아, 미운 놈 추천 하나 더 준다고? 이거는 드려야겠다. 아, 그리고 우리, 나머지 분들이 멘탈이 너무 좋다, 그지? 아, 뭐 이렇게 치졸해? 어? 자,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순간, 한 판만 이기면 제가 오버워치 최초로, 그리고 인생 최초로 마스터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. 아, 제가 어떻게 될지 한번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완전 레전드 각입니다. 나작풀 행성이가 <laughs> 다이아몬드도 아니고 마스터까지 간다고? 아, 이거 미쳐버렸다 진짜로. 근데 한 판만 이기면 되는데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침착해야 돼. 제가 마스터에 갈 수 있느냐 마느냐인데 제발!